얘는 그냥일 것 같은데.
내 별빛 공격을 받아라!
이 카르마 아까 보니까 잘하더라고.
별 수호자라서 너무 좋아!
이게 왜 맞아? 아, 나 씨.
가엔나 키리비.
내가 별 수호자로 뽑히다니 이게 말이 돼?
일단 라인전은 뭐 처음에 반반 가는 게 좋죠.
저런 안색이 나쁘네. 푹 쉬게 해줄까?
저희가 선이랩 찍는 기준에서 견제만 해주고,
별똥별? 아니 별빵! 별답!
저 잔나실드 있을 때는 웬만하면 즐겨야죠.
아니 별 수호자는 왜 꼭 착한 일만 해야 돼? 어? 별 수호자라서 너무 좋아!
플래시 빠졌고 이러면 우리 이득이죠.
집중하세요.
열강 버프 됐지.
알아보지
시간이 버프 돼가지고 라인전은 할만해. 한타도 괜찮고. 아, 열강이 좀 안 좋았던 게 시간이 너무 육 초라서 너무 짧았는데 이번에 팔 초로 돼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
사 엘사 티리비.
거 싫어. 난 너희 둘 모두
오래오래 짧게 짧게 싸우면 좋아.
미안할 뻔했지 뭐야.
내 열강 버프 하나 쌓고 막 이런 식으로.
준비됐지? 총성소리 할 사람
흔들리지 말아요.
아, 나 아까 이거 왜 케이틀린 할 때 챔피언 조정키 안 됐나 했는데 여긴 T로 안 돼 있네.
여기 여기 안색이 나쁘네.
아, 씨발 왠지 아까 막 계속 T로 때리는데 안 때려줘.
라스비안 온비.
아씨, 이거 설정 바꿔야겠다.
준비됐지?
음, 단축.
다들 긴장해. 내 총들이 지금 몸 풀고 있다고.
아까 환희 써보니까 그닥이더라.
소개하지. 넌 안색이 나쁘.
그러니까 지속적으로 피 차는 거 아니니까 별로던데.
푹 쉬게 해줄까?
환희 버프 아닌 것 같아. 지속적으로 피가 안 차. 딱 한 번 차는 거라서.
이제 뭐
라스비안 온비.
혼자는
퍼스트 블러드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씨, 렌가가 와버리네. 음.
짜잔! 나 보고 싶었지? 아니야, 프로. 내가 수호자고 넌 총이야.
아직 징크스는 별론가.
하세요.
카르마랑은 좀 별론 것 같은데.
흔들리지 말아요.
아, 참. 나오면 수호자의 별 수호자 출동!
렌가 방금 플래시 썼나?
이렇게 하는 거 맞아?
부시 들어갈 때 플래시 썼- 썼지?
<laughs>
내가 보기엔 쓰레쉬 모르가나 아니면 별론 것 같아. 아, 탐켄치도 괜찮긴 해.
별똥별? 아니, 별빵! 별이다!
방금 진 힘 썼나?
<laughs>
응.
난 평화와 정의를 위해 아, 싸우는 어, 아몰랑.
음.
악감정은 없어.
진이 다시 뜰라나?
널 처치하는 임무를 맡았을 뿐.
아, 근데 진은 원래 계속 좋아가지고
미안, 널 없애버리는 게 내 임무라서 말이야. 내가 별 수호자를 뽑히다니 이게 말이 돼?
앨리스가 좀 돌아다녀야 되는데 갱성공원 하는 게 없네.
저런 안색이 나쁘네. 푹 쉬고 올까?
평화가 함께하시길.
프로를 소개하지. 아유, 미안할 뻔했지 뭐야. 때론 옳은 일을 위해 잔인해야 할 때. 미안, 수호 단장이 시키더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세상에 청승천 그 순간을
아, 근데 이번 환희 템 끄는 애들 좀 존나 손해일 것 같은데. 근데 진짜 환희가 아까 내가 써봤는데 케이틀린으로
수호자라서 너무 좋아. 반짝이 영광을 위해
피가
흔들리지 말아요. 사엘레사티.
이거는 씨발 뭐 갱이 지랄 같냐.
평화가 함께하시.
와.
더블 킬.
아, 갱 지랄 같은데. 아, 우리 팀 갱 안 오네.
별 수호자 앞에서 까불면
아니 진짜 나 내 상대는 아니 이 새끼는 왜 솔킬 따요 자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저 병신이야.
때론 옳은 일을 위해 잔인해야 할 필요도 있지.
처치했습니다.
알겠어. <clears throat>
아이 참, 이런 식으로 나오면 수호자의 교육을 못 지키잖아. 내가 별 수호자로 뽑히다니 이게 말이 돼?
신발을 먼저 사야겠어. 라인전 성립이 안 된다.
안 아프게 쏴줄게. 정말이야.
평화가 함께하시. 사 엘라 사 키리비.
별 수호자 공격!
아깝다.
이렇게 하는 거 맞아?
아, 이- 이래서 카르마랑 징크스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
챙겨서
왜 뭔가 그게 있어.
별 수호자라서 너무 좋아!
연계기가 없어, 연계기가. 애들이 W를 그냥 맞아주진 않는단 말이야.
우주 평화? 총알 한 방이면 오케이! 별똥별?
뭐야, 저 쿨감신 갔는데?
별빵! 별이다!
쿨감신은 뭐야?
가엔나 키리비. 집중하세요.
다들 긴장해! 내 총들이 지금 몸 풀고 있다고!
납치해보자.
미안! 수호단장이 시키더라고! 안 아프게 쏴줄게! 영광을 위해
여기까지 가는 거 오버야.
미안! 수호단장이 시키더라고!
네, 떠오르는 별. 화를 좀 내주실까? 뭐? 네 총은 말할 줄 몰라?
이거 밀릴라나?
시로를 소개하지.
깊숙한 곳에 잠들어 있는 뭔가를
별 수호자 출동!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징크스 모랑은 진짜 안 좋아.
우와, 반짝이는 것 좀 봐.
가는 이유가 없지. 징크스는 차라리 그럴 바에 공속템 하나 더 가는 게 더 이득이죠. 그냥 모랑이 아주 좋아도 징크스한테는 갈 필요 없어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징크스는 사거리가 길어가지고.
진정해, 시로. 네 몸도 남겨줄게. 아이 참, 이런 식으로 나오면 수호자의 교육을 못 지키잖아.
제가 미포를 안 해가지고 모르겠어. 아, 내가 미포를 하면 뭐 알려줄 수 있는데 내가 미포를 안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난 내가 아는 지식에서는 다 알려줄 수 있어.
네 총은 말할 줄 몰라?
근데 안 하는 거는
미안, 널 없애버리는 게 내 임무라서 말이야.
새끼들 bottom만 존나 파더니 망했으면 좋겠다.
흔들리지 말아요.
내가 별 수호자로 뽑히다니 이게 말이 돼?
사 엘사 티.
당신
평화가 함께하시길.
나이스.
착한 일 하는 거라서 싸우면 재미가 없네. 이제 싸울 만하다 싶었는데 별 수호자라서 너무 좋아.
지금 플래시가 있나?
아니, 별 수호자는 왜 꼭 착한 일만 해야 돼? 어? <laughs>
보-, bottom 지금 누구 온 거 같거든? 무빙이?
악감정은 없어. 널 처치하는 임무를 맡았을 뿐.
흔들리지 말아요.
때론 옳은 일을 위해 잔인해야 할 필요도 있지.
뭔가 아니네. 근데 왜 무빙이 저렇게 쳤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집중하세요.
없었단 말이야.
좋아. 이 판은 이긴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쟤네들이 bottom 파준 거 치고 진이 나랑 킬이 똑같아.
반짝이만 보고 오해들 하지 말라고. 에, 정말이야.
이러면 상관이 없어. 킬수 맞췄고 타워도 내가 혼자 먹었고. 그럼 이럴 때 중요한 건 뭐냐? 공속템을 빨리 띄워야죠. 공속템. 일단 정글 한번 먹어주고. 그래, 형들 추천 좀 눌러줘. 아, 나 진짜 어제도 추천 천 개 겨우 받았어. 근데 랭킹 떨어지더라. 아, 오백 원만 더 모으면 된다.
자, 싸우고 싶은 사람 손. 반짝이. 이제 다 죽었어.
돈을 먹어야 되는데.
라스칼.
어, 씨발 오반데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씨발. 카타 존나 사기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렌가랑 카타 존나 좋네.
이런 이런. 별수호자 지침서를 깜빡했네. 아니, 별수호자는 왜 꼭 착한 일만 해야 돼? 어?
뽀삐가 잘 크긴 했는데 뽀삐가 마방템을 하나도 안 눌렀어. 저 카타한테 녹는데 저러면.
수호단장 다시 돌아가. 내가 찔래?
가엔나 티리비.
내려.
미친년들이 나 잡으려고 지랄을 하네. 또라이 새끼들. 왜 그래 나한테.
총 챙겨서 집에 갈래. 어, 하나씩 전부 다 사면 안 되나?
흔들리지 말아요.
반짝이 그리고 총! 이제 다 죽었어.
와, 무슨 그냥 지는 그냥 뒤에서 궁만 쓰면 개사기네. 응? 내가 미드를 해야 돼.
저런 안색이 나쁘네.
미드 하면 진짜 개발로던데.
쉬게 해줄까? 이게 뭔가? 정말인 거야? 그런 거야? 아하, 너무 좋아. <laughs> 별수호자 제발. 미안, 수호단장이 시키더라고. 너희 생각은 어때? 봐줄까 말까?
카타를 끊을 게 없는데? 뽀삐 말고. 열강이 특성이야, 특성.
그래, 쿠로. 알지, 네가 무슨.
새끼들 어디서 암살을 노리고 있을 텐데.
저런 안색이 나쁘네. 푹 쉬게 해줄까?
내가 템 뜨는 거는 별로 상관 안, 안 하는데 leveling은 중요하거든? 이거는 leveling을 좀 중점적으로 할게요. 제가 혼자 경험치를 먹는 거랑 안 먹는 거랑 성장 속도가 존나 달라.
아무리 별수호자라도 그렇지. 반짝이를 이 지경으로 발라놔야 돼.
그래서 내가 솔라인을 잘 찾아다녀야 돼, 움직이면서.
나 참.
안 죽으면서.
미안. 널 없애버리는 게 내 임무라서 말이야. 그런데 끝내주지. 공허가 한 음, 나 이제 완전 잘 나가는 별수호자야.
뽀삐 마방템 좀 가야 되는데.
내 팬들이랑 인간이 나눠줘.
임무 수행 중! 아, 근데 무슨 뭐였더라? 아유, 미안할 뻔했지 뭐야. 준비됐지?
이럴 때 미드 밀고 판단 씹어줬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징크스별! 포탑을 파괴하는 징크스별! 너희 생각은 어때?
라피아 본드.
내가 그런 거 아니야! 내 친구들이 알아서 한 거라고. 별 수호자는 고작 드래곤이나 상대하고 있어야 해.
집중하세요.
정말 안 봐줘서 미안한 거야. 아야, 아, 미안해. 구석구석 밝아지겠네. 자, 싸우고 싶은 사람 손! 이제 좀 싸울 만하다.
이 정도면 괜찮다.
별 수호자 앞으로 달아주세요. 때론 옳은 일을 위해 잔인해야 할 필요도 있지.
일단은 멜모를, 아니 주포는 사야 돼. 아우, 주포 안 사면 무조건 녹을걸? 주포 사고. 내가 환희를 아까 초반에 쓰다가 죽어서, 아, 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후반까지는 모르겠어. 일단 초반은 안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초반은 확실히 안 좋은 것 같아요. 굳이 뭐 라인전에서 쓸 게 없어.
아니, 별 수호자는 왜 꼭 착한 일만 해야 돼? 어?
솔라인 계속 먹으면서 성장할게요. 지금 그래도 진이랑 레벨 일 레벨 차이 나죠? 이게 내가 솔라인 사다 먹어서 그래. 템 차이는 별로 상관없어.
별 수호자라고 뭐?
레벨이 제일 중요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으면 안 돼.
반짝이! 그리고 총! 이제 다 죽었어. 이거 끝내주지. 나
사 엘사
까?
와, 진 존나 아까운데?
피로랑 프로랑 준비 완료.
뽀삐가 잘한다.
학살 중입니다.
어때? 깜깜. 뭘 지켜봐 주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내가 그런 거 아니야. 내 손이 알아서 한 거라고. 아무리 별수호자라도 그렇지. 반짝이를 이 지경으로 발라놔야 돼.
제압되어
다들 긴장해.
갱모띠 좋다.
아우, 세왕님 이렇게 고마워요.
성화나 지려버렸다.
아우, 지려버렸죠. 근데 이게 진짜 내가 왜 이렇게 잘 되느냐면 leveling이 너무 잘 됐어. 내가 아까, 아까부터 계속 말한 거 있잖아. 중요한 거. 템 차이보다 leveling이 제일 중요하다고. 레벨 존나 잘 먹었어.
난 평화와 정의를 위해 아, 싸우는 어, 아몰랑.
<clears throat> 특가 한 개 고마워요. 방끝을 왜 가? 징크스는 방끝
갱모띠 좋다. 추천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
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내가
적을 처치.
까불어. 정민아, 까불면 뒤진다.
악감정 너무
야, 그 전판에 아트록스 족밥 됐기 때문에 진 거다, 임마.
미안할 뻔했지 뭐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푸시고 도망갑니다.
놀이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.
정글 다 먹어주고.
적을 처치.
항상 leveling을 먼저 신경 쓰세요.
난 평화와 정의를 위해.
처치했습니다. 전설의 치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
선
평화가 함께하시길.
피로랑 준비 완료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돈 존나 많아.
햇발이 준비됐나?
사 엘라 사
야, 돌아서 말이야. 피로랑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
형 메모라서 안 아프다.
싸우고 싶은 사람 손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엔나.
날뛰고.
지렸고. 뭐 여정도 합니다.
갱모띠 좋다.
여정도. 세호형 열 개 고마워요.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한 번씩 눌러주세요.
갱제야 징크스 플레이 지려버렸다.
<clears throat> 플레이 히 지려버렸죠. 아, 형님.